안녕하세요. 작은 슥슥이에요. 오늘은 구독자님의 요청에 의해서 만들었는 짠! 에이전트 P예요. 안녕하세요. 난 에이전트 P랍니다. 자, 미스터 브롤스타즈 미스터 P 얘 스킨인가요? 에이전트 P 접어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한번 접어봤는데요. 눈썹이 너무 재밌죠? 이렇게 한쪽에 올라간 무뚝뚝해 보이는 에이전트 P 카드 장식 같이 한번 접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뒤쪽에 이렇게 돼 있어서 연결고리로 이렇게 작은 슥슥이에 여기다 카드 내용을 적고 카드 장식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뒤쪽에 슝슝 이렇게 꼽아서 짜잔 이렇게 카드 장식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작은 슥슥이 가위집도 있어요. 가위집에도 이렇게 꼽아서 장식으로 활용할 수 있고, 작은 슥슥이 지우개 상자나 이렇게 선물 상자에도 끼울 수 있고요. 그리고 연필이나 여러분들의 볼펜 뒤에도 이렇게 쏙 끼워서 장식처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에이전트 P 같이 간단하게 한번 접어볼게요. 색종이 한 장 크기는 이 정도예요. 색종이 한 장 크기, 색종이를 4분의 1 등분해서 에이전트 P의 얼굴을 만들어줄 색종이 한 장, 흰색, 그리고 하늘 색깔, 여기 머리 쪽 하늘 색깔 색종이 한 장과 검정 색깔 양복을 입었어요. 검은색 색종이는 이렇게 4분의 1 색종이에 또 반 정도가 필요하고, 넥타이는 아주 조금만 필요해요. 빨간 색깔 넥타이 만들어주고요. 입은 이렇게 오리입, 펭귄입 노란색으로 해줄게요. 이렇게 한번 준비해 주시고요. 풀과 가위, 풀 가위, 그리고 연필이나 뭐 볼펜도 되고 펜도 돼요. 펜도. 이렇게 눈썹이나 이런 눈이나 뭐 이런 것들 넥타이 그려줘야 되니까 펜 필요하고요. 자, 이렇게 한번 준비해 볼까요? 자, 이 얼굴 부분 연결고리를 먼저 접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작은 슥슥이 인플루언서 사이트가 있습니다. 작은 슥슥이의 블로그, 유튜브, 네이버 TV 등을 SNS를 한 곳에 모아둔 사이트인데요.
여러분의 스마트폰으로 네이버를 검색하셔서 검색창에 앞에 골뱅이를 치시고 작은 슥슥이라고 치시면 작은 슥슥이 인플루언서 사이트에 도착해요. 거기 방문해 주셔서 나는 작은 슥슥이 팬이에요. 팬하기 꾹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먼저 색종이를 뒤집어서 3분의 1 등분으로 접어주세요. 자, 얼굴 하얀 부분 만들 거라서 이번에 접을 때는 꼭 3분의 1 아니더라도 살짝 커도 돼요. 이렇게 그냥 정확하게 3분의 1 접지 않아도 위에서 봤을 때 3분의 1이면 바로 접어주시면 되고, 얼굴을 좀 크게 만들고 싶다 싶으면 자, 이렇게 한번 접고요. 여기 끝부분을 딱 대이지 말고 살짝 조금 옆으로 벌려서 자, 이렇게 여기 끝부분 하얀색 부분이 아니라 조금 더 넓게 접었어요. 자, 봐요. 자, 이렇게 이 정도 공간 더 남죠? 이렇게 해서 이 끝부분이 끝까지 오지 않도록 하면 조금 더 얘가 좁아지는 게 아니고 넓어지겠죠? 이렇게 넓어지겠죠? 얼굴을 좀 더 넓게 접었어요. 자, 그리고 세로로 반을 접어주세요. 왼쪽 오른쪽 이 뾰족한 부분은 살짝 꺾어서 세모가 되도록 아래로 내려주세요. 반대편도. 자, 이때 내려줄 때 가운데는 조금 공간을 두셔야 돼요. 여기 이렇게. 그리고 다시 펼쳐서 안쪽으로 다시 넣어주세요. 이 표시선에 따라서 안으로 쏙 앞뒤 모양이 똑같아지도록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앞뒤 모양이 같아지도록 한 다음 하늘 색깔 색종이를 꺼내서 이제 얼굴을 테두리를 한번 접어볼 건데요. 하늘색을 반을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세로로도 반을 접어주세요. 다시 펼쳐서 가운데 표시선을 중심으로 양쪽을 가운데로 이렇게 모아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고 일단 가위로, 여러분 가위로 얘를 이 끝부분 있죠? 조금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르는 이유는 자, 나중에 작은 슥슥이 선물 상자를 또 이렇게 만들어서, 선물 상자를 만들어서 여기 이렇게 또 꼽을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사이즈가 여기랑 똑같기 때문에 너무 딱 맞으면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조금 잘라주시고요. 자, 그리고 잘랐죠? 자른 상태에서 이 앞부분 첫 장만 조금 더 잘라주세요. 자, 뒷부분 요 정도 보이게, 보이죠? 이 간격. 이 뒤쪽은 양복을 입혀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요. 자, 이제 얘도 아래쪽을 조금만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얼굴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살짝 대보면 아랫부분부터 아랫부분에 맞춰서 대보면 위에 조금 요 정도밖에 안 남아요. 이렇게 해주고요. 얘를 이제 이렇게 그대로 반을 접어주세요. 반을 접고 볼펜이나 펜으로 연필이나 이렇게 해서 반 하트를 그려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그려볼게요. 약간 이게 하트인데 이렇게 뾰족한 하트가 아니라 살짝 위쪽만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가다가 여기서는 직선으로 이렇게 펭귄 얼굴인데 이렇게 해서 한번 먼저 잘라줘 볼게요. 검정색 테두리가 보이지 않도록 잘라줍니다. 이 옆쪽을 너무 많이 자르면 이 흰색 옆에 투명한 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처음에는 요 옆쪽 이 간격이 조금 있도록 잘라주고요. 점점 조금씩 더 자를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런 모양이 되었죠. 이 양쪽 끝부분은 이제 동그랗게 보이도록 뾰족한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아랫부분도 살짝 살짝 접어주고요. 자, 그리고 이 흰색에 한번 대볼게요. 이렇게 지금 거의 딱 맞아요. 그래서 이 옆쪽 더 이상 잘라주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펭귄 얼굴을 접어봤는데, 자, 뒤로 돌려서 이렇게 접은 이 부분을 다시 펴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안쪽 표시선 따라서 이렇게 좀 더 깔끔해지도록, 자, 양쪽으로 이렇게 넣어주고요. 아래쪽도 펼쳐서 이 안쪽으로 쏙 넣어줍니다. 얘도 안쪽으로 쏙. 자, 이렇게 한 다음 이제 풀로 좀 붙여줄게요. 지금 이 부분이 지금 다 이렇게 떠 있죠? 떠 있는 이 부분을 이제 풀로 좀 마무리를 먼저 해줍니다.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좀 풀로 붙이는 부분들이 좀 많아요. 이렇게 종이가 겹쳐 있다 보니까 그래도 천천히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붙이다 보면 온손에 풀 <laughs> 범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주의하세요. 이렇게 하고, 자, 거의 이렇게 붙었어요. 그쵸? 자, 이제 얘를 이 얼굴 부분 아래에 맞춰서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아래쪽에 풀칠을 살짝만 해주고 아래부터 이렇게 붙입니다. 이 양쪽 옆에는 붙일 공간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 위쪽에 이렇게 접착해주고 옆쪽도 붙일 공간이 조금 있으면 살짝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짠! 에이전트 P의 얼굴이 조금 완성이 됐고요. 이번에는 자, 양복이랑 눈썹을 한번 그려볼 텐데요. 먼저 얘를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검정 색깔 색종이 반을 접어서 풀로 반을 접착해 주세요. 이 부분을 그냥 붙여주는 거예요. 앞뒤 봤을 때 검정색으로 보이도록 이렇게 해주고요. 얘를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 가운데 부분을 살짝만 뾰족하게 이렇게 요 정도만 자를게요. 자, 조금만. 그럼 이렇게 V가 생기죠. V.
자, 이 V는 가운데 부분이에요. 이렇게 넥타이 달기 전에 이 양복 부분 V, 자, 이렇게 하고요. 이제 빨간색을 꺼내서 빨간색도 반을 접어서 넥타이를 한번 그려줘 보겠습니다. 한 장으로 해도 되지만 작은 슥슥이는 두 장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두껍게. 자, 빨간색을 두고 이제 펜으로 넥타이 모양을 그냥 그리면 돼요. 간단하게 네모나게 이렇게 그려주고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퍼지도록 그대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대로 잘라줍니다. 자, 그리고 넥타이를 여기다가 그냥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짠. 자, 이 하얀색 부분이 잘 안 보이니까 얘를 조금 더 잘라줄게요. 여기를 옆쪽으로 좀 더 잘라줘서 조금 이 V넥을 크게 해줬어요. 이렇게 붙일 거고요. 넥타이를 여기 이렇게 달아줄게요. 약간 흰색이 좀 보이도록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풀로 넥타이 아래쪽에다가 풀칠을 해서 그냥 살짝만 붙여줘요. 자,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대보겠습니다. 흰색이 살짝 보이도록 보이죠? 이렇게. 자, 그리고 이 양복 쪽 여기 이쪽 위로 여기 살짝 붙일 거니까 하고 얘를 이렇게 일자로 해줘도 되고요. 살짝 비스듬히 옆으로 대각선 옆으로 이렇게 붙여줘도 괜찮아요. 일자로 하면 너무 밋밋하니까 약간 옆으로 이렇게 붙여줬어요. 자, 이렇게 하고 이 양쪽은 어깨가 너무 크니까 좀 잘라줘야 돼요. 그냥 약간 이렇게 어깨가 있는 것처럼 잘라줄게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여기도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고 얘는 버리지 말고요. 선글라스랑 이제 안경을 만들어 줘야 되겠죠? 자, 얘들은 펜으로 다시 한번 그대로 자, 따라 그리시면 돼요. 먼저 눈썹이에요. 눈썹. 눈썹은 옆쪽으로 이게 잘 보이나 모르겠어요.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확대해서 한번 이렇게 일자로 한번, 그리고 검은색이라서 안 보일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위로 하나 그려주고, 그다음에 옆으로 위쪽으로 살짝 올라간 눈썹이니까 이렇게 해서, 제가 안 보이네요. 이렇게 해서 위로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선글라스는 자, 잘 안 보이니까 연필로 한번 해볼까요? 연필은 더 잘 보일 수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선글라스는 이렇게 해주고, 그냥 이렇게 하면 선글라스 됐죠? 자, 이렇게 그려주고요. 눈썹은 지금 보이나요? 지금 눈썹을 그렸는데 이렇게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이런 눈썹이에요. 됐죠? 자, 그대로 한번 연필로 그리니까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보이죠? 이렇게 해서 자, 이 선을 따라서 그대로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짠! 얘가 눈썹이에요. 눈썹. 자, 그 다음에 선글라스. 이렇게 선글라스. 이렇게 해서 한번 붙여서 볼게요. 자, 눈썹과 선글라스 어디 갔니? 자, 풀로 살짝 발라서 여기 선글라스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눈썹도 자, 이렇게 해서 이쪽 여기가 일자 되는, 일자 왼쪽에 일자가 되도록 이렇게 해서 붙여주세요. 머리 위쪽으로까지 이렇게 올라가도록, 오른쪽 눈썹이 살짝 올라간 듯한 이렇게 보이도록 붙여줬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입, 마지막 입은 노란 색깔 색종이를 꺼내서 그냥 조금만, 자, 조금만 잘라주세요. 이 정도만 자르고 얘로 정사각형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세모로 접어서 이 부분을 잘라주면 정사각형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를 가운데를 살짝 이렇게 이렇게 벌려요. 벌려서 여기다가 이제 풀을 슝슝 발라주고 그대로 입에 붙여줍니다. 짠! 자, 그리고 이 아래쪽에 여기 얘는 이렇게 붙어야 되니까 아래쪽 여기 일자로 풀칠을 살짝만 해주세요. 그리고 그대로 이렇게 붙여줘요. 자, 이 뒤쪽 이 아래쪽에 붙였죠? 풀칠. 이 어깨선 위쪽에 여기를 여기 끝나는 부분까지 일직선 되도록 잘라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잘라주고 아래쪽은 붙이고 이 옆쪽은 이제 뒤쪽은 이렇게 잡아서 여기도 연결 고리를 만들어줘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에이전트 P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여기 뒤쪽에 볼까요? 첫 번째 장만 이렇게 살짝 열면 손가락 장식으로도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연필 장식이나 안쪽에 볼펜을 끼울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위쪽에 이렇게 꺾어서 카드, 작은 슥슥이 카드 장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끼워서 짠! 난 멋진 에이전트 P!
오늘 에이전트 P의 카드 장식을 한번 접어봤는데요. 간단하죠? 자, 완성한 분들은 좋아요 클릭 클릭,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네이버 TV에 구독, 알림 많이 신청해주세요. 자, 그리고 궁금하셨을 텐데 짠! 자, 얘는 뭐냐? 여러분의 스마트폰으로 네이버를 검색해서 검색창에 앞에 골뱅이를 붙이고 작은 슥슥이라고 쳐주시면 작은 슥슥이 인플루언서 사이트가 뜹니다. 작은 슥슥이의 블로그, 유튜브, 네이버 TV 등을 SNS를 한 곳에 모아둔 사이트인데요. 모두 모두 방문해 주셔서 작은 슥슥이 팬하기 꾹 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오늘은 구독자님들의 요청에 따라서 에이전트 P를 한번 접어봤는데요. 모두 간단하게 만들어서 예쁘게 활용해보세요. 감사합니다.